안녕하세요, 추언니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 동작으로 열일곱 살 어려질 거예요. 특히 사십 대 이후라면 꼭 하세요. 안녕하세요. 열일곱 살 어려지는 운동. 열일곱 살 어려지려면요, 하체 근육이 다져져야 돼요. 네, 가슴 사슴 윗방향, 귀와 어깨 간격 멀리 하시고요. 첫 번째 동작은 골반 너비로 발을 벌리셔서 손은 허리춤 아니면 옆으로 아무래도 상관없어요. 첫 번째 운동은요, 발 뒤꿈치를 올렸다 내리는 그런 운동입니다. 이때 무릎은 곧게 펴주시고요. 종아리에 집중해주세요. 종아리가 제이의 심장이라는 말은 들어보셨죠? 종아리 근육이 탄탄해야 다이어트에 착실한 몸이 됩니다. 하체를 다져야 돼요. 두 번째는요, 배꼽 속 집어넣고 발을 넓게 벌리세요. 발가락은 바깥쪽으로 하시고요. 최대한 허벅지 안쪽이 긴장되도록 해주셔야 돼요. 네, 가슴 펴서 네, 그대로 바운스 줄게요. 무릎은 완전히 펴지 마시고요. 허벅지 안쪽에 근육이 끈적끈적하게 근육 운동할 수 있도록 덜렁덜렁 거리지 마시고요. 네, 가슴 쭉 펴서 엉덩이 근육까지 자극되도록 네, 그대로 홀드하세요. 네, 이렇게 멈추는 동작을 할 때 근육이 활성화가 됩니다. 허벅지 안쪽 근육 약해지기 쉽잖아요. 근육 단련시켜 주셔야 합니다. 네, 네 번째 운동입니다. 발 앞에 한 발 뒤에, 그리고 뒷발을, 뒷무릎을 굽혀서 지면과 가까이. 이때 앞에 내딛는 발 바깥쪽으로 무릎이 나오면 안 돼요. 그대로, 어, 무릎이 나온다는 느낌이 아니라 뒤쪽에 있는 무릎이 지면과 가까이 된다는 느낌에 집중되면, 집중하면서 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엉덩이 근육에 집중해 주세요. 네, 이번엔 반대쪽입니다. 같은 방법이에요. 무릎이 그대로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가슴 세워서 네, 내려지는 발 쪽에 힙과 허벅지에 집중을 합니다. 근육과 교감하세요. 운동되는 근육의 느낌에 교감을 하세요. 그리고 뒤쪽 발, 발바닥이 쫙쫙 늘려야 됩니다. 늘어나야 돼요. 네, 그 다음입니다. Rest 휴식하시고요. 천천히 무릎을 반대 방향 또 반대 방향 돌려주시고 무릎 쭉 뻗어서 한번 털어줄게요. 무릎 눌러서 덜렁거리지 말고. 네, 두 번째 세트 갑니다. 어깨 올리지 말고요. 등을 눌러서 바른 자세로 종아리의 느낌에 집중하면서 최대한 발꿈치 더 올려볼게요. 무릎 눌러서. 수고하셨습니다. 두 번째 운동.
바운스. 허벅지 안쪽에 힘 꽉꽉 주면서 끈적끈적하게 허벅지 안쪽 느낌 교감하시고요. 엉덩이 옆에 근육도 느낌에 교감하셔야 합니다. 홀드 할게요. 그대로 운동됐던 근육, 운동되었던 되었던 근육을 느껴보세요. 뻐근하게. 네, 네 번째 운동입니다. 이때 느낌은요, 지금 오른쪽이죠. 오른쪽 무릎이 지면에 가까이 가는 느낌에 집중하면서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오른쪽 허벅지에 집중합니다. 왼쪽 무릎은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네, 이번엔 반대, 오른발 앞, 왼발 뒤. 왼쪽 무릎을 굽히며 깊게 내려갑니다. 발, 네, 왼쪽 발 뒤꿈치가 쫙쫙 쫙쫙 늘어나는 감각에 집중해줍니다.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앞에 있는 발에 무릎이 발끝을 넘기지 않도록. 네, 잘하셨어요. 또 쉬었다 갈게요. 허리 펴서 그대로 무릎 돌리고 반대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네, 마지막 세트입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그대로 배꼽 쏙 집어넣고 바른 자세로 발 뒤꿈치를 올렸다 내렸다 해줍니다. 무릎을 곧게 펴고요. 오늘 하는 이 운동들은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놓치기 쉬운 근육들을 집중적으로 운동시키는 거예요. 네, 그 다음 두 번째 허벅지 안쪽 근육, 의자에 앉아 있느라고 약해진 허벅지 안쪽 자극해야 되겠죠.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가슴선 살려 있고요. 어깨 올라가지 않습니다. 배꼽 쏙 집어넣고 엉덩이 옆에 근육까지 자극되도록 그대로 스톱하세요. 홀드 하셔서 무릎을 앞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 최대한 옆으로 벌려서. 네, 수고하셨고요. 마지막 네 번째 운동. 내려갑니다. 수직으로 내려가세요. 네, 뒤에 있는 쪽에 발 쪽에 무릎이 닿을 정도로 내려가고요. 앞에 있는 무릎은 발끝을 넘기지 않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이제 반대 방향 할게요. 그대로 네, 상체 세워서 내려가는 쪽에 무릎에 집중합니다. 엉덩이, 허벅지에 집중하세요. 그리고 발바닥이 쫙쫙 늘어나는 감각에 집중합니다. 네, 거의 끝났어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할게요. 무릎 돌려주시고요. 천천히 반대로 돌려주시고 쭉 종아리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반대 무릎 눌러서 종아리 스트레칭 탁탁 한번 털어주시고 기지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한 바퀴 돌리고 하나, 둘, 셋, 두 바퀴 돌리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